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덕분입니다. 에, 지금으로부터 꽤나 오래됐네요. 제가 스님 생활을 한 시간으로 돌아가면 스님 하기 전에도 스님 하려고 안 했죠. 산에 가서 도를 깨닫고 공부해야 되겠다. 그 공부해서 내려와서 세상 사람들과 함께 살아야 되겠다는 마음으로 출발했던 그 마음이 이제는 돌아와서 세상 사람과 함께 하고 있습니다. 그때나 지금이나 똑같이 절에서는 불사를 한다 하는 단어를 쓰죠. 불사는 보통 사람들이 알고 있는 부처님을 모시는 건물을 짓는 것을 대부분 이제 불사라고 이렇게 알고 계시죠. 근데 그 건물을 지어놓은 난 건물 속에 어떤 분이 사느냐 따라서 그 건물이 빛이 나기도 하고 건물이 빛이 나지 않기도 하고 그렇겠죠. 그 공간 안에 살고 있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 비록 그 집은 누추할지 몰라도 그 안에 살고 있는 분이 정말 부처행을 하고 있다면 그 집이야말로 진짜 부처님 계시는 집이 아닐까. 바로 불사는 저는 불사가 부처님 일을 한다. 즉 부처행을 하는 게 불사다. 즉 부처행은 누가 하는가? 부처가 뭔지를 바르게 안 사람이 행동할 때 부처행이 나온다. 그럴 때 부처가 뭔지 바르게 알았단 말이 자기 자신이 누구인지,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이 세상은 또 어떻게 돌아가는지 알았을 때 그런 행동이 나오니까, 세상 표현으로 한다면 인재가 양성이 되어서 능력을 발휘하는 모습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그 인재 양성도 명품 단계까지 올라갔을 때 말이다. 조금 나아진 모습 정도가 아니라 최고의 경지인 명품의 단계가 되어야 된다. 명품이란 여러분들도 명품 백 뭐 <laughs> 여러 가지 명품 옷 뭐 하듯이 역사 속에 신뢰를 인정받아서 모두 다 아, 그 메이커에서 만드는 거라면 제대로 된 작품이다, 제품이다, 상품이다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그때 보통 여러분들은 명품이라는 단어를 쓰죠. 즉 신뢰를 받을 수 있는 이것을 명품이라는 이름과 같이 맞물려서 여러분 생각하고 있지 않습니까? 사람 역시 마찬가지다. 신뢰를 받을 수 있는 사람, 그것을 곧 명품이라. 그리고 그런 분이야말로 국경을 초월해서 스승의 역할을 할 수 있는 분, 그래서 명품국사라고 단어를 칭호를 하면서 인재 양성을 좀 더 명확하게 어디까지 인재 양성의 수준을 높일 것이냐 했을 때 명품 단계, 국경을 초월한 스승의 자리까지 가는 국사, 이렇게 언어를 명시해서 명품 국사를 양성해야 되겠다 하고 마음을 먹고, 그러면 이런 분들을 우리 조상님 대대로 쓰는 언어로 말하면 도사 이런 표현, 혹은 나라의 왕을 가르치는 국사, 이런 왕사, 이런 거와 같은 단어로 이해하도록 언어를 썼던 겁니다. 그러면 어느 정도 이런 분들이 나와야 될까 했을 때 저는 처음부터 이 지구가 다 함께 잘 살아야 됐다는 생각이니까 이 지구에는 민족별로 나눠서 살피면 삼천 민족이 있으니 민족은 살아온 문화, 관습, 풍습이 하나로 이렇게 소통되고 있으므로 그분들만의 그 문화를 존중하기 위해서 그분들이 살고 있는 곳에 파견 가서 그분들의 문화도 존중하면서 우리 자신이 바르게 알아서 자기 스스로 명품까지 국사가 될 수 있는 데까지 안내할 수 있는 분을 양성해야 되겠다. 그랬을 때 삼천 민족을 따져서 어떤 데는 민족이 많이 흩어져서 넓게 분포해가 있는 곳도 있고, 어떤 데는 집단적으로 모여 있는 곳도 있고, 이렇게 살펴볼 때 최소한 일만 명 이상은 우리가 명품 국사를 양성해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전 지구를 빠뜨리지 않고 다 곳곳에 학교를 세워서 다들 자기 자신이 가지고 있는 역량을 다 발휘할 수 있는 사람까지 안내해주는 역할, 명품 국사람들 양성해야 되겠다고 마음을 먹었습니다. 그 근본은 이번 생에 지구가 다 함께 잘 사는 세상이 되어 더 이상 제가 지구에 오지 않겠다는 마음이 있어서, 그러려면 완벽하게 다 마무리할 수 있어야 되겠다 하는 생각에서 출발한 겁니다. 명품국사란 어떤 분을 말하는가? 지금 덕분스쿨에서 커리큘럼으로 덕분반에서 도와준 덕분인 줄 알고 존중반에서는 늘 감사하는 생활을 하는, 그리고 함께 한 몸인 줄 알고 존중하면서 살아가면서, 그리고 신뢰반에서는 서로 삶이 신뢰할 수 있는 삶을 사는 사람, 그래서 덕분, 존중, 신뢰가 몸에서 자연스럽게 나오는 분이면 명품 국사다.
그럼 신뢰는 어떤 사람을 말하는가? 두 가지를 갖추었을 때 신뢰받는다 할 수 있다. 하나는 역량이 신뢰받아야 되고 하나는 성품이 신뢰받아야 된다. 역량이 신뢰받아야 되면 어떤 분이었냐 하면 그 삶이 성실해서 늘 약속을 지키며 자신의 가치관이 아니라 존중과 상호 의존을 원칙으로 삼아서 사랑으로 자연과 하나 되어서 살아가는 분, 이런 분은 성실한 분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성숙한 삶을 사는 분. 성숙한 사람은 늘 한쪽에는 배려를 잘하고 한쪽에서는 용기가 있어서 그 용기로 거절해야 될 걸 거절하고 확인해야 될 걸 확인해서 이 두 가지가 배려와 용기가 균형이 잡힌 삶, 성숙한 삶을 살고 있을 때 성품이 신뢰받을 수 있다. 그리고 심리는 풍요의 심리를 갖추고 있어서 이 세상은 단 한 사람의 승자만이 있는 경쟁이 아닌 기회, 자원, 부가 넘치는 공간인 줄 알고 늘 풍요로운 마음 상태에 있으면 그 심리가 부족함이 없는 마음, 충족함, 충만감, 행복감에서 나오는 심리, 이럴 때 우리는 신뢰받을 수 있는 성품을 갖췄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편 이 좋은 성품에다가 가지고 있는 역량을 발휘하기 위해서는 그 역량에는 어떤 경우에도 기술적, 기능적 역량을 갖출 뿐 아니라 그것이 어떤 원리에서 왜 그렇게 해야 되는지 그 개념을 정확하게 쉽고 간단하게 명확하게 설명할 수 있는 개념 능력을 갖추고, 그리고 혼자서 잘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함께 할 때 더 잘할 수 있는 각자의 능력을 더 빛나게 발휘하도록 하는, 즉 상호 의존적 창의력을 갖추고 있을 때 신뢰받는 명품이라고 할 수 있다 해서 이와 같이 성품과 역량을 균형 있게 갖춘 분, 이분을 바로 명품국사라고 말을 하고, 이런 분을 최소한 일만 이천 명 양성해서 일만 명 파견 근무를 시키면 이 지구는 이번 생에 다 마무리가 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다행히 저를 도와주기 위해서 인터넷이 개발되고 그리고 네트워크가 구성됨으로써 일만 명 파견 근무를 하지 않고 일만 학교를 세우지 않고도 인터넷을 통해서 전 지구의 팔, 구십 퍼센트 사람들에게는 지금 이 덕분스쿨 유튜브 학교를 통해서 지금 안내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직접 서대산 자락에 있는 덕분스쿨을 방문하시면 오프라인에서 수련과 수행을 함께 접목하고 또 직접 가르침을 받을 수 있는 구조로 지금 항해서 갑니다. 지구촌 가족 전부 다에게 이 가르침이 안내되도록 지금은 덕분 나눔 유니버설 재단 준비를 해서 또 어려움에 처해 있는 분들 나눔을 통해서 일어나게 하고 또 한편 지혜의 법식을 먹게끔 하는 구조로 차근차근 준비하고 있습니다. 명품국사 양성 과정이 지금은 덕분 스쿨에서 덕분반, 존중반, 신뢰반이라는 이름으로 안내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한치의 차질 없이 한 발 한 발 제대로 준비가 되어가고 있으며 다행히 주변 여건, 즉 바깥 환경이 인터넷이라든지 유튜브라든지 여러 가지가 도움을 주고 있어서 오히려 제가 바라던 세상을 이루는 것은 훨씬 더 많은 도움으로 쉽게 이룰 수 있는 방향까지 도움을 받아서 캐지나 칭칭난해하면서 신나게 달리고 있습니다. 이 모두가 함께 해주신 여러분 덕분이요. 하늘 땅 불보살 어르신 아미타바님 여러분들 다 함께 해준 인연 덕분입니다. 여러분과 함께 해주니까 참으로 신나고 즐겁게 잘 되어가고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덕분입니다.